제카툰! 도박.
자자, 꾼들끼리 한번 놀아봅시다. 장난질하다 갈리면 형이고 뭐고 없어요. 나!
에헤이! 모여서 포커를 하게 됐다. 포커라고 했지만 거창한 패나 기술은 안 나온다. Cheers.
오!
오직 숫자 맞추기 놀이. 있는 건 아가리 심리뿐. 심리에 심리를 건 나의 역심리를 알까?
역심리에 심리에 역심리를 걸어서 오히려 뻔하게 간 심리를 알까?
자신 있으면 걸어. 장기 다 털리려고 아주.
좀 닥치고 하면 안 되나?
50.
첫 트부터 50? Die.
그럼 난 다이!
뭐? 50? 너 내 눈에 똑바로 쳐다봐봐. 정말로 센 패군. 눈동자가 흔들리지 않아.
자기가 눈을 보고 마음을 읽는 줄 알아.
하지만 심리에 심리에 심리로 간다. 나도 50.
아이씨, 내 패도 약한 편은 아닌데. 콜! 콜! 패가!
더블.
그 다이.
쫄보 쫄보 때레데레 야추.
깝죽거리지 마.
크크 3 싱글인데 어크크크크 감사.
약간의 손해가 있었지만 이것은 투자다. 일종의 탐색전. 적은 투자로 사람들의 성향은 파악했다. 게임 잘할 스타일이다. 생각이 많다. 걸 땐 걸면서
100. 쫄리면 돼지시던가.
강약 조절에 능한 교과서적인 도박사다.
난 다이.
해몬댕.
안 보여줌.
포커페이스다. 도박사에게 중요한 덕목이지.
네. 올인.
오호!
깜빡이 좀 켜고 들어와.
자기 꼴리는 대로 하는 것 같다. 도저히 모르겠어.
3 싱글인데 크.
슈독, 포커페이스는 찾아볼 수 없다.
대부 대부 대부.
본인 패가 후지면 바로 빼고
다이크 빙이런크.
좋으면 노골적으로 달린다.
50 콜. 콜. 쫄리면 되죠. 후회할 텐데.
이런 녀석은 정말로 하수다. 놈이 달릴 때만 죽으면 손해볼 일이 없지. 저 노골적으로 자신 있는 표정.
네.
너무 열받아 뭉개주고 싶어.
쫄리면 뒤져. 콜.
콜! 100!
더블 200!
난 다이. 아니 뭔데 이게? 아, 왜 저런 거에 당하는 건데? 딱 봐도 보이는구만. 그걸 모르나?
아, 그지 새끼들이랑 수준 안 맞아서 못 놀겠네. 여길 들어가면 110 주지.
님! 님! 저를 구원해주세요!
제발 다리 사이로 기어가게 해주십시오.
이해했다.
금성느드. 괜찮아. 이걸로 초대박을 노려서 한 번에 만회한다.
Stop it.
이봐, 그지충. 안 죽어? 안 죽어? 죽는 게 좋을 텐데.
다이. 이번엔 도발에 넘어가지 말고 확실하게 안전하게 간다. 저 녀석은 패가 좋을 때만 나댄다. 참다 보면 기회는 올 거야.
콜!
이 씨발놈이! 야, 덤벼!
참자, 참아라. 버티다 보면 기회는 온다.
키악! 내 돈!
이가 미안해서 어쩌나. <laughs>
슈독이 패는 쓰레기일 거고 판돈도 높은 상황.
아, 거 게임 좀 조용히 합시다.
현재 내 카드는 8 페어. 지금이 각이다. 200.
어후, 어우, 난 다이.
다이.
에이.
없으면 제가 <laughs> 감사합니다.
콜.
뭐야, 갑자기 자신 있어? 지금이라도 뺄 기회를 좀.
괜찮, 까봐.
250 무조건 내가 먹을 거야. 얌전히 빠져.
올인.
뭔 자신감이래? 난 형이고 뭐고 없어. 지면 불판에 머리박을 준비해.
레후.
까! 까! 8 페어.
구페어지록.
코!
<laughs> 대체 왜 하는 걸까? 파멸로 이르는 도박 같은 걸.
어째서 말도 안 돼.
배가 개똥굴이네. 제기가 달리는 거 보니 졸라 센가 본데.
들어와! 들어와!
에이, 모르겠다. 올인 받고 한 장 뽑아보지 뭐. 어? 구네. 으아! 개왕권 5억만 배!
예, 말도 안 돼. 그게 뭔데.
어리석은 동생이여, 명심해라. 도박은 멍청이와 멍청이가 붙으면 더 멍청이가 이긴다.
끝!